와, 하늘 진짜 예쁘다. 오늘 여행을 해볼 곳은 강원도 태백입니다. 먼저 둘러볼 곳은 통골 2길에 있는 마을을 둘러볼 예정입니다. 여기가 마을은 되게 자그마한 마을 같은데 이렇게 초등학교가 되게 느낌 있게 있더라고요. 통리 초등학교. 와, 근데 이렇게 초등학교의 풍경이 와, 와, 저렇게 산에서부터 시작해서 와, 대박이다 이거. 지금 한낮의 여름인데 이게 화면상으로 느껴지는 부분은 아니겠지만 확실히 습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여름이니까 진짜 따뜻한 정도? 그러니까 찐득찐득함이 진짜 없네요. 저도 태백은 이렇게 낮에 와본 건 처음인데 신기합니다, 진짜로. 아, 확실히 진짜 이렇게 습한 것만 없어도 확실히 여름을 이렇게 보낼만 하구나. 와, 근데 학교가 진짜 이쁘다. 근데 풍경이 진짜 예술이다. 아, 그리고 제가 비염이 좀 있는데 이게 확실히 이렇게 숨을 쉬어 보니까 공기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해바라기. 여기도 해바라기다. 또 수도권에 있는 그런 마을들하고 또 이렇게 또 산지에 있는 마을들하고 분위기가 다르고, 여기는 이제 옥수수. 이렇게 길을 가면서 보니까 강원도 이쪽 지역대는 이제 또 이렇게 옥수수 밭을 이렇게 다들 이렇게 가지면서 키우시고 있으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뭐 예전에 제가 갔던 뭐 강화나 어떤 다른 곳들 같은 경우에는 뭐 양파 이런 것도 있고 막 하잖아요. 근데 여기는 이제 옥수수.
이렇게 키우네요. 여기가 마을이 좀 작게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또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바로 화전 마을 그쪽을 둘러보려고 이렇게 왔거든요. 아, 근데 여기 오면서 보니까 진짜 여기가 태백 자체가 지대가 좀 높은 곳이잖아요. 그러니까 다 산지가 이렇게 있잖아요, 산이. 그러다 보니까 진짜 풍경이 약간 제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인 스위스를 가는 게 저의 버킷리스트인데, 그리고 약간 스위스 느낌이 좀 나더라고요. 아, 마을 너무 이쁘다 여기. 습하지가 않으니까 이 끈적끈적거림이 없는 더위. 그러니까 더운데도 불구하고 좀 깔끔한 느낌? 이 지금 들어서 사실 좀 신기해요, 여기가. 사실 근데 여기가 지금 뭐 덥긴 덥지만 습도가 이렇게 높지 않아가지고 저는 사실 이게 막 엄청 덥다고 느껴지지가 않거든요. 근데 아까 전에 제가 여기 마을 주민분이 이렇게 부부셨는데 대화를 제가 좀 이렇게 듣게 되었는데 막, 아, 날씨가 이렇게 너무 덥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여기 사시는 분들 이제 다른 지역 가서 진짜 여름을 겪어보시면 정말 당황하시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와, 이거 진짜 옛날 집이다. 강아지가 있다. 귀여운데? 안녕. 탐색을 하고 있네. 또 괜히 동네 시끄럽게 하면 안 되니까. 갈게, 안녕. 여기 무슨 외국 같다, 이 길은. 참, 저는 사실 시골을 이렇게 잘 겪어본 적이 잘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뭔가 이런 곳을 보면 뭔가 되게 정겹고 저도 좀 자주 경험을 해봤으면 좋았을 텐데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이게 온 사방이 산을 이렇게 둘러싸고 있으니까 약간 어딘가에 내가 이렇게 어떤 무슨 섬 마을에 온 것 같은 그런 좀 느낌이 들어요. 저도 태백을 처음 와봤는데 태백은 뭔가 이렇게 섬마을에 온 것 같은 그런 좀 묘한 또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한번 이동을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졸졸졸졸 물 흐르는 소리가 들리죠? 여기는 이제 삼수마을입니다. 삼수마을. 항상 마을들의 입구를 보면 뭔가 이렇게 딱 지켜주는 듯한 이런 나무들이 이렇게 있어요. 마을이 이렇게 쭉 이렇게 이 길을 제가 이렇게 알아보면서 이렇게 집들이 이렇게 쫙 있잖아요. 이렇게 마을이 쫙 이렇게 있는 이 길을 좀 걸어보고 싶었어요. 여기 이제 이렇게 마을들이 있고, 여기는 이제 이렇게 이런 풍경. 진짜 얼핏 보면 외국 같지 않나요? 이런 view를 볼 수 있는 곳이 바로 여기 있는 주민분들이시겠죠? 대박이다 여기. 닭들 엄청 많다. 와, 신기하다. 닭들이 엄청 많아요 이렇게. 세상 걱정이 다 없어지는 그런 느낌이네요 진짜. 마음이 편안하고 저의 이 긍정적인 이런 감정들이 좀 많이 전달이 좀 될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진짜. 사실 요즘 진짜 살기 힘들잖아요 솔직히. 이런 것들을 통해서라도 조금이라도 좀 힘을 얻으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진심으로. 좀 살 빼야 되는데 갑자기 고민이 빠졌습니다. 제가 올갱이 국 저걸 진짜 좋아하는데 먹을 데가 잘 없더라고요. 여기까지 왔으니까 먹어도 되겠죠? 장사하시나 한번 가볼까? 사장님, 올갱이국 돼요?
지금 자리가 없어요.
아, 안 돼요?
여기 예약이
감사합니다.
좀 이렇게 다이어트를 위해서 밥을 먹으면 안 되긴 하는데, 근데 올갱이국 저거 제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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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하거든요. 근데 예약 손님이 있다고 하니까 그렇다고 또 먹을 때까지 기다리기는 싫고, 아쉽지만 이렇게 물이나 마시면서 여행을 하겠습니다. 이거 대박이다. 거의 나비인가? 거의 박쥐만 한데요, 나비가? 근데 저기 나중에 진짜 다 하고 가는 길에 꼭 한번 다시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해보니까 지금 시간이 사실 식사 시간보다 조금 이른 시간이거든요. 근데 저렇게 예약까지 해서, 물론 가게가 좀 작긴 하지만 예약까지 해서 저렇게 올 정도면 약간 로컬 맛집이 아닌가. 제가 이따가 다시 한번 도전을 해보고 먹을 수 있으면 꼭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을을 다 둘러봤으니 이제 좀 이 태백을 좀 이렇게 느낄 수 있는 그런 곳들을 한번 좀 찾아가 보도록 할게요. 산길을 일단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와, 근데 끝도 없이 올라가네. 와, 대박이다. 우와, 와, 여기 뭐야. 완전 대박이에요. 와, 한번 보시죠. 진짜 대박이다. 한번 더 올라가 볼 수 있으니까 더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여기 풍차도 되게 멋있다. 여기는 매봉산 바람의 언덕이라는 곳이에요. 아, 진짜 웅장합니다. 이거는 진짜. 이게 실제로 지금 사실 이게 지금 카메라에 담기지가 않네요. 아, 카메라에 담기지가 않습니다. 와, 진짜 웅장하다.
저쪽 편도 한번 가볼까? 딱 올라가야지. 너무 기대된다. 우와. 야, 저 멀리 있는 산들도 되게 높아 보이는데 저 산들보다 내가 더 높게 있다. 저쪽 view가 좀 대박일 것 같은데 한번 봐야지. 와, 진짜 자연이 주는 뭔가 그 압도적인, 그건 진짜 무시 못하네요. 우와, 우와, 와, 이거 진짜 다 못 담을 것 같은데 이거. 우와, 이렇게 높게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진짜 다 푸른색이다, 다 푸른색. 저도 눈으로 좀 담을게요. 진짜 엄청난 것 같습니다. 진짜 자연이 주는 힘이란 진짜 그 어떤 힘보다 강하고, 이 진짜 대자연 앞에서는 되게 되게 나는 작은 존재구나라는 생각도 드네요. 뭔가 마음이 답답해질 때 왠지 이곳을 다시 찾고 싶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오늘도 저와 함께 여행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는 다음에 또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